자, 그 원인을 이제 탐색해 나갈 때 내담자한테 우리가 조사가 아니라 너무 이제 딱딱하지 않고 내담자가 그걸 잘 좀 이렇게 통찰하도록 질문하는 방법 한번 이제 몇 가지를 볼게요. 발생 원인. 내담자가 뭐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했는지 큰 맥락은 알고 있어요. 이렇게 인식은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담자가 궁금한 거는 이제 어떤 그 사건으로 인해서 그 배우자가 상처를 받았다고 했다면 문제는 이제 어떤 객관적인 맥락의 것은 파악은 했는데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이 관계에서 풀리지가 않는 거야. 그럼 이제 이 관계에서 풀리지 않는 것들을 이제 이 내담자가 어떻게 인식하고 있나를 그 틈새를 이제 상담에서 잡고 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까 이제 관계 개선을 하고 싶다 그럴 때, 그러면 내가 노력은 해봤지만은 혹 내가 그 관계 개선을 위해서 노력해서 내가 노력했던 방법들을 한번 좀 되돌아보고, 그게 배우자에게, 왜냐하면 아직까지 내가 결혼의 의사, 이렇게 결혼을 유지하고 싶은 의사가 있고 관계 개선의 의사가 있기 때문에 내가 노력했던 배우자에 대한 방법들을 돌아보고 그것이 효과적이었는지, 이게 효과적이란 건 배우자에게 정말 마음의 문을 열고 이게 뭐라 그럴까, 받아들여 줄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했지만 그 방식이 배우자에게는 어떻게 좀 받아들여진지를 같이 상담해서 확인해보고, 그 배우자에게 조금 더 받아들여 줄 수 있는 방법, 이런 방법, 내가 놓친 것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는 것도 상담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관계 개선이라는 것들이 되게 이렇게 넓은 의미이기 때문에 나는 최선을 다했어. 근데 상대는 안 한 것 같아. 이런 부분을 어떻게 상담하냐는 거죠. 그럴 때는 아, 그러시냐. 정말로 7년 동안, 10년 동안 애쓰셨다. 그럼 7년 동안 얼마나 많은 방법을 다 해보셨겠나. 그러면 그 방법 중에서 어떤 방법이 그나마 제일 효과가 있었고 어떤 게 효과가 없었는지, 그러면 이 효과가 없는 거 왜 그러는지를 한번 우리가 같이 좀 다시 이게 되짚어 보면은 더 나은 방법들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떠시냐. 그렇게 해서 그 7년 내지 10년 동안 노력했던 그 최선을 다한 방법 소통을 위해서 그 방법을 되돌아보는 거예요. 상담의 과정에서 그게 왜 의미가 있냐. 내가 최선을 다했다고 했으니까.
이게 최선을 다했다, 할 게 없다, 상담에서 어쩌냐 이러는 것이 아니라 내담자가 말한 것들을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맞다. 정말 노력했겠다. 내가 봐도 진짜 너무너무 애쓰셨다. 인정해주고. 그럼 어떤 방법들을 지금까지 했던 방법 중에서 아내, 이제 배우자가 마음문을 안 열고 입을 다문다 그러면 그래도 입을 열 때가 있지 않았겠냐. 어떻게 그 7년, 10년 동안 말을 한 번도 안 했냐. 이렇게 이제 계속 묻는 거야. 그러면 아니다. 그럼 어떻게 했을 때 내가 아내가 그래도 이렇게 말을 한 적이 있네요. 이제 그거를 기준으로 효과를 100으로 본다 그러면 이제 내가 원하는 이 100이라는 건 아내와 그냥 우리가 이전처럼 돌아가서 얘기하는 정도, 이걸 100으로 본다면 지금까지 내가 7년 동안 배우자에게 했던 그 방법 중에서 최고로 그 효과가 있었던 거, 긍정적인 것부터 먼저 하잖아요. 부정적인 것부터 하면 우리 김 빠지니까. 그래서 최고 효과 좋은 게 어떤 거였냐. 그러면 이제 여행 갔을 때, 아니면 뭐 외식 갔을 때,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면, 아, 그러면 여행, 저거 여행 갔을 때 좀 더 물어봐. 야, 근데 어떻게 여행 가자고 봤을 때 여행 갔던 것이 왜 말을 안 한 배우자가 이 가서는 말을 했다고 보느냐. 이걸 이제 어떻게 이 내담자가 이거를 인식하고 바라보냐를 내담자가 통찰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내담자 입장에서는 이런 거죠. 나 지금 다 했어. 내 안 해본 방법 최선을 다했어. 너가 지금 노력 안 하잖아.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담자 쪽에서 키가 있는 거예요. 그럼 당신이 다 해봤다면 어떤 것이 도대체 그 방법이 정말 이렇게 있었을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이야기에서 상담사가 파악해야 되는 거는 여행 갔을 때 아내가 배우자가 어떤 이야기를 주로 하느냐. 그 얘기를 했을 때 이제 그 처가댁 식구들하고 혹은 뭐 시댁 식구들하고 섞어서 얘기를 하는지 아니면 그냥 둘이서 좀 어느 정도까지 얘기를 했는지, 일상적인 그냥 밥 먹고 뭐 놀고 여행 가고 이런 이야기만 했는 건지 조금 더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그까지 얘기를 물어. 그러면 오케이, 됐다. 자, 그러면 그때 내가 기대하는 건 뭐였느냐. 아, 나는 이제 됐다. 아, 이제 되겠다. 이제 여행 끝났으니까 되겠다. 그러면 이 되겠다라는 그 기대 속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을 기대했느냐? 아내하고 사랑하는 걸 기대했느냐? 아니면 아내하고 뭔가 이야기하는 걸, 이 기대하는 구체적인 걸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부부라는 게 그렇잖아요. 결혼하고 나서 부부관계가 매우 중요하니까 대부분 부부관계에서 서로가 이제 관계가 서로 힘들 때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큰 무기가 성이잖아요. 성과 경제.
그래서 여성은 성을 보통 거부하고 남성들은 경제라는 것들을 이렇게 행사하면서 본인의 힘을 구가하는 거죠. 이제 그걸 무기로 삼는 거죠. 이건 좀 치사 빤스한 방법이라고 하죠. 사실은. <laughs> 그냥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이 방법을 쓰는 거죠. 근데 그럼 무엇을 기대했느냐? 그렇게 했는데 왜 이 기대를 하냐 그러면 방법을 써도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마지막 방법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막다른 골목이라고 내가 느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다른 걸 써도 되는데 왜 이 치사한 방법을 쓰냐면 유치찬란한 치사한, 어찌 애기들이 쓰는 방법이잖아. 싫어, 엄마 싫어. 그러면 엄마 이제 안 줄 거야. 떼치 이런 거잖아. 뭐가 달라요? 왜 근데 이런 치사한 방법을 알면서 써? 이 방법 말고는 저 배우자 인간을 내가 작살을 낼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줄 수 있는 걸 갖고 안 주는 거야. 우리 부모들도 치사하잖아요. 내가 줄 수 있는 경제적인 걸로 공부 안 하면 핸드폰 안 사준다, 뭐 용돈을 안 준다, 정말 뭘 해야 준다, 이런 치사한 방법을 우리가 정말 대대손손 계속해서 가르쳐주지 않아도 왜 이런 걸 이렇게 전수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를 포함해서. 그래서 그렇다는 거. 그래서 구체적으로 기대한 게 뭐냐? 이렇게 이제 들어가서 물어봐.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순간에 그러면 이제 내가 이게 끝나고 나면 돌아가면 얘기해서 할 줄 알았는데 근데 안 되니까 내가 너무 실망이 커버렸다. 그랬겠다. 근데 그때 공감을 하는 거예요. 정말 실망이 컸겠다. 그러니 내가 기대한 만큼 실망이 컸으니까 화도 났겠다. 그래서 그냥 화가 나서 내가 단절을 했네요. 이제 그 내담자의 마음으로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화딱지 나서 내 나름대로 단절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내가 우리 꿈돌이님 봤을 때 너무 화가 나니까 나도 나를 달래는 방법이 필요해. 너만 그러냐. 아이고 그래 보자. 그리고 나도 사실은 화났다라는 거를 표현하는 방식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 화난 방식일 뿐이라는 거죠. 문 닫고 이 소통 안 하는 게. 근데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이제 다 이게 뭐 잠수를 타고 연락처를 다 끊어버리고 이런 방법을 썼다. 이게 이제 잠수 탄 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꿈돌이님도 화가 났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공감을 해주는 거죠. 계속 이 내담자의 힘든 마음들을. 그리고 이제 그렇다 그러면 그때 사실은 내가 진짜로 내가 하고 싶었던 내 마음속의 이야기는 뭐였느냐. 이거 화난 마음이고. 화난 마음이고. 그러니까 이제 아내가 와서 똑같이 의사소통을 하기를 원했는데 그러면은 여행 끝나고 가면서 아내한테 좀 얘기를 해봤나. 배우자에게. 우리 이제 여행 끝나고 집에 가면은 이제 뭐 내가 잘할게, 뭐 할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봤냐, 여행 때. 그럼 해봤다 그래요. 그래서 쭉 이제 그 방법들을 찾아봤을 때 내담자가 얘기했던 방법 전부 다 내가 잘못했어, 내가 앞으로는 더 잘할게, 노력할게, 기회를 주라, 이런 얘기만 계속 반복적으로 했다고 이제 그 방법을 찾아봤어요. 이렇게 했던 부분을. 그러면은 뭐가 빠진 것 같으냐? 당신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했는데 이 배우자 입장에서 어떨 것 같으냐? 이제 입장을 좀 바꿔놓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아내 입장이라면 이런 것이 아니라 당신이 아내라고 생각한다면 이런 상황이잖아. 그런데 무엇을 잘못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없이 그냥 계속 잘못했어. 앞으로 노력할게. 앞으로 잘해볼게. 뭐 하자. 이런 이제 앞으로에 대한 이야기만 계속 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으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뭐냐면 서로가 이 마음을 풀어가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이 내담자가 알아차려야 되는 부분이 <clears throat> 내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은 하려고는 했지만 너무 화가 난 나머지 뭔가 이 화를 표현하는 방식이 우리 철수님이나 꿈돌이님은 화난 방식을 이렇게 약간 툭 던져버린다는 거죠. 이혼하자 그럴 것 같으면. 아니면은 내가 이제 뭐라 그러나 이거 연락을 끊어버린다든지, 그 다음에 경제적인 부분을 뭐 안 줘버린다든지 이런 행동하면서 화를 표현하신 것 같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그것이 좀 배우자에게 어떻게 전달되었겠느냐, 이런 방식으로. 그러면 이제 이럴 때 이제 배우자들은 뭐라 하냐면, 아니 걔가 먼저 그래서 내가 했다 그래. 맞다. 항상 맞다. 근데 지금 우리 철수님이 원하는 거는 내가 관계 개선을 원하는 거니까 내가 이 개선하는 방식에 있어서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을 지금 찾는다는 측면에서 질문을 하는 거다. 이렇게. 이게 내담자가 원하는 부분을 충분히 들어주면서 탐색을 하는 거죠. 해 나가는 방식이. 그 다음에 이제 그 잘못했다는 부분이 뭐냐면 내가 사실은 화가 나서 그런 건데 이제 배우자 입장에서는 욕을 얻어먹었으면 사실 이혼하자는 말도 내가 먼저 했어야 되는데, 나도 사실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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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건데 써도 내가 써야 될 카드를 뭔 놈이 뭐 한다고 지금 잘못해도 싹싹 빌어도 지금 될까 말까 한 놈이 거꾸로 지가 이 카드를 써?
화가 더 난다는 거야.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보니까 그나마 내가 이제 이 화가 예를 들어 10만큼 났는데 이 카드를 내가 지금 사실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하는데 안 쓰고 딱 아껴놓은 거야. 왜? 가족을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그 카드를 나도 아까워서 못 쓰고 있는 것을 빌어도 시원찮은 놈이 그 카드를 사용해 버리니까 화가 어째 원래 10만큼 난 건데 100만큼 나버린 약간 이런 격인 것 같다. 그림이 어떠시냐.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내담자가 인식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이거를 모르니까 막 이게 속이 막 더 우라통이 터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부분들. 또 그 뭐 예를 들면은 뭐 약간의 이제 그 이 마음을 풀 때 5년을 있다가 이제 여행 한번 갔다 온다고 금방 마음이 풀어질 것 같으면 어떠실 것 같으냐. 화난 사람 입장에서. 이게 되게 이제 화를 내서 좀 풀었으면 약간의 시간이 필요한 건데, 이 시간이 필요한데 그걸 갑작스럽게 자 오늘 갔다 와서 우리 이제 오늘 사랑도 하고 이제 우리 얘기도 하고 뭐 밥도 먹고 같이 하는 거야. 그런데 똑같이 일상생활 얘기도 안 하고 똑같이 하니까 이게 뭐야 이러는데, 사실은 그런 좀 시간의 여유, 시간을 두면서 사실은 풀어가는 거다. 이제 그런 약간의 차이 이런 걸 놓쳤는지를 조금 구체적으로 다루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아집니다.